자, 두 번째 거 갑니다. 으짜짜짜짜짜. 1시 33분이네요. 그 몸이 안 좋아져서 당분간은 좀 좋은 호르몬이 나오는 시간에 자야겠다 생각해서 잤는데 자다 보니 새벽에 못 일어났고 새벽에 일어나서 찍으려 그랬지. 그리고 일도 많다 보니 낮에도 많이 못 찍다 보니 다시 결국 밤에 찍기를 시작했어. 그러니까 무언가 하나를 바꾸려면 엄청난 결단과 의지가 필요하구나 라는 걸 알았지. 근데 일단은 급한 불부터 끄고, 급한 불을 끄고 다시 새벽에 찍는 습관을 한번 가져볼게요. 자, 두 번째 거 갑니다. 마찬가지로 ABC 순서고요. ABC 순서 상관없이 글의 전체적인 맥락을 이해시켜드리고 그 다음에 ABC 어떤 것들, 어떤 대명사나 연결어, 이런 심지어 부사까지도 어떻게 연결이 되면 글이 찾기가 쉬운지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갑니다. With reference to the variable of intensity, 강렬함의 변수랑 관련되어서 강렬함의 변수랑 관련지었을 때 it's almost stating the obvious, 명백함을 무대에 올리는 거죠. Stage the obvious, 그러니까 당연하죠. 당연한 거라고요. 그러니까 to 이하를 말하는 건 당연합니다. To say 말하는 거예요. Bright light, 밝은 빛, 아니면 loud sound, 큰 소리가 can attract our attention, 우리의 이목을 끈다고 말하는 건요. 아주 명백하죠. Stating the obvious. 이렇게 진술하는 건 명백함을 진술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명백합니다. 자, 그러니 bright light나 loud sound가 뭐 할 수 있어요? Can attract our attention 할 수 있다고요. We have all been exposed. 우리는 모두 노출되었습니다. 셀 수 없는 끊임없는 예요. 뭘? 상업 광고에 끊임없는 예에 노출되었지. 어떤 상업 광고야? Seem to be based solely upon this premise. 이러한 전제를 오로지 기반으로 되는 것처럼 보이는 상업 광고의 무수한 예에 노출되어 왔지. 그러니까 뭐 할 거냐면 무수한 예는 중요하지 않아. 상업 광고의 예를 볼 건데 이 상업 광고는 뭐야? 뭘 기반으로 하는 거야? 이러한 전제를 기반으로 하지. 그럼 이 상업 광고는 뭘 기반으로 해? 명백한 거 기반으로 해. 뭐가 명백한 거야? Bright light랑 loud sounds가 attention을 끈다고. 그럼 이 상업 광고들은 bright light를 쓰고 loud sounds를 쓰겠지. 자, 그 하나의 특별한 예, 강도를 사용한 특별한 예. 여기서 intensity는 뭘 얘기해? Bright light나 loud sound 같은 것들을 얘기하지. 거기에 특별한 예. 근데 뭐의 예? 상업 광고의 예. 이렇게 나가는 거야. 자, 두 번째. These time compressed commercial, 이렇게 시간 압축적 상업 광고는 these가 나왔잖아. 그러면 상업 압축적 상업 광고가 나와야겠지. 그러니까 <laughs> 상업 압축적 상업 광고래. 아이, 발음 안 돼. 이씨. 시간 압축적 상업 광고. 그래도 발음 안 돼. 그러니까 time compressed commercials에 대한 언급이 있어야겠지. 그래서 time compressed 이게 나왔어. 그래서 얘는 이 윗문장 뒤에 나오게 됩니다. 자, 아래 거 하나 더 볼까요? 이게 resulting 야기시키죠. 메시지를 만들어내죠. 어떤 메시지? 더 빨리 달려가는 메시지죠. 더 빨리 재생되는 그런 메시지를 만들죠. 이게 그럼 this에 관한 내용이 앞문장 여기 있어야 되는데 상업 광고가 <laughs> 말을 빨리 하게 하는 건 아니잖아. 이 전제가 말을 빨리 하게 하는 건 아니잖아. 이 전제라는 건 뭐야? 그냥 loud sound나 bright lights가 attract our attention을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전제에 해당하는 게 뭐 resulting 야기시켰습니다. 말이 빨리 뭐 진행되도록 이렇게 할 수는 없지. 그러니 이 the use of intensity에 대한 부분을 받는 그리고 상업 광고의 예를 끌어들이는 이 다음 문장이 바로 다음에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자, 가볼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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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그 사이에 또 졸려져요. 하나의 특이한 예를 한번 해보자고요. 이러한 강렬함을 사용한 특이한 예죠. 광고 맥락에서 강렬함을 사용한 하나의 특별한 예는요. Is the practice of time compressed speech in radio commercial. 라디오 상업 광고의 시간 압축적 연설의 practice입니다. 실행입니다. 시간 압축된 말의 실행이란 게 뭘까요? 이 실험은요, 행해졌대요. 얘에 의해서 행해졌는데 이 실험이 노출시킵니다. 사람들한테. 5개의 라디오 방송국에 노출을 시켰어요. 자, 실험 과정입니다. 자, 이 5개의 라디오 상업 광고는요, 정상적이거나 time compressed, 시간 집약적이었죠. 자, 130%의 순서로. 그러니까 이거 on the order of 하면요, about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요. 그냥 130% 정도로 시간 압축시킨 거예요. 그러니 우리 130배속으로 지금 쳐 듣고 있잖아요. 그것처럼 정상적으로 보통적으로 100%로 말을 하거나 아니면 130%로 말을 하게 되는 걸 얘기하는 거죠. 뭐 이렇게요. 됐죠? 별짓 다 하죠? 자, 요거 얘기해요. 자, 이미 여기서 time compressed speech라고 나왔네요. 그리고 time compressed 두 가지 과정 얘기하면서 한 번 더 나왔죠? 그러니까 time compressed 나와야죠. 이 time compressed commercial은요, not sped up. 속도가 빨라진 게 아니었어요. by ing 뭐함으로써 테이프를 run faster, 더 빨리 돌림으로써 속도를 빨리 하게 된 게 아니었어요. 자, that would also increase. 그건 또한 증가시키죠. Auditory signal의 뭘 어떤 frequency, 주파수 같은 것들을 증가시켰어요. 그래서 make 만들었죠. announcer가 sound like 뭐 어떻게 들리도록 high pitched Mickey Mouse, 고음의 미키마우스처럼 뭐 이렇게 <laughs> 높은 음의 미키마우스처럼 들리는 것처럼 하게 했나 봐요. 졸려서 그래. 웃기려고 한 게 아니고. 그리고 이젠 막 어떻게든 웃기려고 막 쇼해. 그냥 얼굴만 들이대면 되는 걸, 그죠? 이렇게 쉬운 걸 가지고. 자, 결국 time compressed commercial 광고에 대한 얘기를 더 하는 거야. 얘가 뭐 이딴 식으로 했대. 근데 얘가 무슨 뭐 테이프를 빨리 돌려갖고 130배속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뭐 auditory signal의 frequency를 증가했대. 그리고 이게 아나운서의 목소리가 톤 높은 미키마우스처럼 들렸다는 거지. 어쨌건 상관없어. 얘는 그냥 time compressed speech에 대한 설명이야. 자, 오히려 the time compression technique은요. 뭘 포함시켰어? Pause를 shortening, 줄여주는 거죠. 말 사이에 pause를 줄여줬고요. 그 vowel sound, 모음 소리의 길이의 감소를 갖고 왔죠. 이거를 포함했대요.
자, 이게 이렇게 하는 게 요 문장이죠. 그 pause를 줄여주고 모음 사이의 길이를 줄여주는 게 메시지를 만들어내는데 어떤 메시지야? 더 빨리 움직이는 메시지지 뭐하지 않고서 아나운서의 목소리의 피치를 바꾸지 않고서요. 굳이 목소리를 다르게 내지 않고서도 충분히 할 수 있게 했다는 거죠. 이러한 연구자들은 발견했습니다. Time compressed advertisement가요. Elicit 이끌어냈다고요. 더 많은 관심 그리고 더 좋은 리콜을요. 정상적 보통의 광고보다요. 자, 이렇게 time compressed 테크닉을 사용했을 때 이 time compressed 기법을 사용한 advertisement가 더 강렬했다고요. 효과적이었다는 걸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결국 이 글에서 하고 싶은 건요. 뭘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요. 강렬함의 사용은요. 상업 광고에서 effective 하다고요. 효과적이라고요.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자, 이 강렬함의 기법, 강렬함을 사용한 기법은 time compressed speech, time compressed, time compressed commercial이 되는 거예요. 여기 또 time compressed 테크닉이죠. 그러니까 결국엔 이 한 예로 time compressed 기법을 들었고요. 이 기법을 사용한 상업 광고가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를 얘기했고 이 특이한 작동 방식은 이런 효과를 줘서 더 광고가 효과적이었다고 계속 이거 그냥 순환되는 과정이에요. 네, 이런 식으로 답을 찾아가고 이해하시면 될 거예요. 안녕.